네, 안녕하세요. 충렬여자 고등학교 이 학년 여러분, 유아. 예, 오랜만입니다. 자, 오늘은 좀 이제 삼과의 본문 내용들을 좀 정리하는 시간을 좀 가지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 Discovering Grammar를 통해 가지고 문법 정리하고 이 내용을 마치고 나면 이제 우리 그 Bricks로 갈 겁니다. 네. 여러분들 개학 얘기가 어, 조금씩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어, 요원한 얘기입니다만 예, 조금 조금씩 나오고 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자, 어, 칠십사 페이지 예, 마무리해 가겠습니다. Get involved. 이 부분부터 하시면 되죠. 자, 이제 마지막 단락까지 왔습니다. 자, 앞에 내용을 살펴보면, 다시 한번 살펴보면, 자, 요거 선생님 좀 화면 좀 옮길게요. 여러분들 좀 예, 어지럽더라도 제목만 한번 다시 보자고요. 제목만 조금만 참아주십시오. 조금만 한, 한 페이지 들어가 볼까요? 자, 우리 Turn off the lights and save a tiger 라는 제목으로, 자, 불을 끕시다. 끄세요. 그리고 예, 예, Save a tiger, 호랑이를 구하, 구하세요 라는 제목으로 첫 번째 단락은 A species in danger. 자, 위험에 처한 종. 주로 이 사진에서도 볼 수 있겠지만 이 아이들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Our interconnected world에서는 이 위험에 빠진 종과 인간이 어떤 관련을 갖고 있길래 어떤 연관성을 갖고 있지 라는 이야기를 했고, 또한 여기 보이는 umbrella species, 우산종에 관련된 이야기도 했습니다. 자, 우리가 관련된 걸 알겠다. 이제 그러면 행동으로 옮겨야 된다. 그래서 뭐죠? Small efforts with big result. 예, 작은 노력이 큰 결과를 가져온다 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고, 이제 마지막 주, 이제 마지막, 정말 마지막 단락으로 get involved. 예, 뭐 이걸 문법적으로 분석하긴 그렇고 이건 뭐 참여하세요 정도 됩니다. 쌤, 이게 왜 참여하세요인가요? involve라는 동사 자체가 필연적으로 뭔가를 수반하다 또는 어떤 것을 포함하다 이런 뜻입니다. get이라는 동사는 얻다라는 뜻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involved처럼 과거분사, 즉 뒤에 get 다음에 형용사가 오면 예, get old 되면서 곧 예, get old처럼 나이가 먹다처럼 그런 형용사의 그런 상태나 상황이 되는 겁니다. get 뒤에 형용사가 오면. 그러니까 이게 수동으로 involved 돼 있으니까 참여되어지세요 이런 말인데 참여되어진 상태가 되세요. 우리말로는 그냥 참여합시다 이런 말이죠. 자, 이제 다 알았다. 우리의 노력이 큰 결과를 가져오는 것도 알았다. 이제는 실제 행동으로 보여줍시다. 참여하세요 라는 내용을 들어갈 겁니다. 자, 화면 전환하겠습니다. 이 부분 한번 들어보고 갈게요.
Get involved.
There are many other things you can do to protect tigers and other endangered species. You could volunteer at a nonprofit organization or share important information on social networking sites. However small your actions may seem, they can help make a big difference. Most importantly, you must remember that we all share the same planet. If a single species disappears, every other living creature, including human beings, could be affected.
네, 이제 화면 전환할게요. 이거 닫고. 자, 잘 들으셨죠? Get involved. 자, 내용 한번 살펴볼게요. 자, 첫 번째 줄부터 보겠습니다. There are many other things you can do to protect tigers and other endangered species. 되죠? 자, 뭐, 이 단락 전체의 이제 도입이자 주제죠. There are many other things. 자, 많은 다른 것들이 there are죠. 있다. 이렇죠. There are, there is는 있다. 이런 뜻입니다. 실제 there이 주어는 아니고요. 주어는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동사가 are잖아요. is가 아니라 are인 이유는 주어가 여기 보죠. 복수이기 때문에 그렇고, 이게 영어는 기, 기본적으로 이렇게 이게 주어가 긴 거 싫어합니다. 그럴 때 그냥 쓸 수 있는 뭐 있다라고 얘기할 때는 many other things are 이렇게 하면 좀 문장이 좀 없어 보이잖아요. 왜냐하면 영어를 쓰는 사람들 알아요. 균형이 주어 동사 다음에 뒤에 뭐가 오는 게 더 균형이 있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그냥 유도부사라고 해서 있다라는 there를 앞에다 쓰는 뭐 many other things are there 이거보다는 there are many other things 이게 이제 문장으로 굳어진 거죠. 많은 다른 것들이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you can do to. 자, 여러분들이 can do 조동사 동사 원형입니다. 그죠? 할 수 있다. 무엇을 이라는 여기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없죠. 요 사이에 주격관계 대명사 that이 생략된 거 알 수 있을 겁니다. 앞에 선행사가 things죠. 그럴 때는 that을 쓴다. 뭐 하기 위해서? To protect tigers and other endangered species. 다른 호랑이들과 그리고 다른 endangered species, 그죠? 다른 위험에 처한 예, 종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you can do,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many other, many other things가 있습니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You could volunteer at a non-profit organization or share informa- uh, important information on social networking sites. You could volunteer. 자, 여러분들은 could 다음에 volunteer 왔으니까 얘가 동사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죠? You could volunteer. 뭐 할 수도 있다. 그죠? 자원봉사 활동하다. 자원봉사하다 뭐. 봉사하다. Volunteering. You could volunteer. 자원봉사할 수 있습니다. 뒤에 이제 목적어가 없이 자동사라는 거 확인할 수 있죠. At 어디에서요? At a non-profit organization, 엔지오라고 하는 예, 네, non-profit organization. 자, 우리 비영리 단체를 주로 얘기하죠. 아, 엔지오는 non-government를 쓰긴 하는데 profit, 뭐 비영리 단체, 예, 뭐 그렇게 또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비영리 단체에서 또 자원봉사를 할 수 있고요. Or 또는 share important information on social networking sites. Social networking site, 뭐 우리 주로 얘기하는 뭐 에스엔에스이기도 하거든요. 에스엔에스에서 social networking site, 사회 뭐 연결망 뭐 이렇게 얘기하면 좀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누구도 사회 연결망 이런 말 쓰지 않잖아요. 그죠? Social networking site 에스엔에스에서 에스엔에스에서 예, 여러분들 중요한 정보를 share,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뭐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에 예, 뭐 얼마 전에도 지구 환경의 날, 지구의 날이기도 했죠. 그런 정보들을 올릴 수도 있죠. 그래서 however small your actions may seem, they can help make a big difference 됐죠. 자, 요거 앞에서 배웠던 거 아무리 작더라도 예, 큰 예, 그 대꾸를 이루고 있죠. 작지만 또 큰 예, 차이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거 however가 앞에 나와 있으니까 그러나인가? 그러나 치고는 뭔가 좀 이상한 거 보이죠? 왜냐면 쉼표도 없고 여기. 뭐 이게 뭐 그러나 작은 다음에 또 뭐지 이 싶은데 여기서는 그러나가 아니고요. 이거 however는 no matter how와 같은 의미죠. 즉 아무리 뭐 뭐라도 뭐 이런 거죠. No matter how, 아무리 뭐 뭐일지라도 이런 의미를 가지는 복합관계 뭐 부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그래서 양보의 의미를 가져서 아무리 뭐뭐일지라도 이렇게 돼요. However, however small이니까 how 의문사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How small, 얼마나 작은지 이런 거잖아요. However small 하면 아무리 작더라도 뭐가 작죠? small 하죠? Your action, 여러분들의 행동이 may seem, 동사 있죠? seem, 뭐뭐처럼 보인다, 뭐처럼 보인다, action, small, small죠. Your actions may seem small. 이렇게 써버리면 어떻게 되죠? Your actions may seem. 원래는 이제 이게 어순이죠. 우리가 알고 있는. 당신의 행동은 작아 보일지 몰라. 그런데 요 small을 가지고 간, 이거 뭐죠? 복합관계 부사를 표현할 때 how는 이 의문사나 복합관계 부사 뒤에 그죠? 꾸며주는 형용사가 이렇게 따로 붙게 되는 겁니다. 원래 있는 위치에 있는 게 아니라 즉 이걸 how 어, however your actions may seem 하면 may seem small 하면 이거는 뭐 백 퍼센트 틀렸다 하긴 그렇지만 이건 좀 좋은 문장으로 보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how 같은 경우에는 부사의 의미가 강하기 때문에 꾸며주는 형용사 또는 부사는 반드시 how와. 그래서 how old are you 아닙니까? How you are old 아니죠. 그래서 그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How small your actions may seem. 당신의 action, 행동이 may seem 이래 보이는데 뭐? However small. 아무리 작아 보이더라도 부사절이니까 주절 나오죠. 여기서부터. 예, they can help. 그들은, 즉 여러분들의 행동은 can help, 도울 수 있어요. Make. 요거 앞에서 했었죠. Help 뒤에 동사가 있다고. 이거 동사 아닙니다. 그죠? 돕다. 무엇을? Make 뒤에는 목적어입니다. 목적어, 목적어. 선생님이 동그라미를 치는 건 objective, 목적어를 얘기하는 겁니다. 즉 앞에 여기 to 있는 거랑 똑같아요. To make, to 부정사든 동사만 써서 동사 원형이든 help 뒤에 목적어는 make를 쓸 수도 있고 to make를 써도 되고 예, 원형 부정사 make, to 부정사 to make 다 쓸 수 있다 이겁니다. 뭘 만든다? To make, make a big difference. 큰 차이를 만드는 거죠. Most importantly, 가장 중요한 것은, 가장 중요하게는 이렇게 되죠. You must remember. 여러분이 must remember. 아우, 굉장히 강한 어조네요. 예, 필자의 강력한 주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반드시 remember, 기억해야 합니다. 무엇을? 목적어 절이죠. that절, 접속사절이 보이네요. 뭘 기억을 해야 돼? We all, 우리 모두가 다 강조. We share, 공유합니다. The same planet, 같은 행성, 지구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거죠. 이 사실만은 기억하십시오. If a single species disappeared. 자, if 여기 조동사, 어, if 오랜만에 또 보니까, 아, 가정법이건 아닙니다. 여기 조건인 거 보이죠? 동사, 예, 이거 뭐죠? 현재 시제. 만약에 하나의 종이 사라지면, 상상하는 게 아니라 조건입니다. 사라지면 이럴 거야. 만약에 하나의 종이 사라지면, every other living creature, 모든 다른 살아있는 생명체는, 생명체, including human beings, 뭐를 포함해서 인간을 포함한 모든 다른 생명체들이 could be affected, 영향을 받을 겁니다. 자, 우리의 지구, 하나뿐인 지구, 함께 공유해 하면서 쓰자 이런 말이죠. 자, 이제 시간이 조금 넘어가고 있죠. 어, 여기까지 일단 끊어서 잠시 쉬었다 오겠습니다.